구급상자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구급상자 꼭 만들어야겠다.
Terrain scans indicate this biome contains unusually high concentrations of organic and fossilized remains.
화석과 유기체. 많은 화석과 유기체들이 많다. 엄마! 뭐야? 나 안 봤지? 나 안 봤지? 나 안 봤지? 일단 돌아가자. 많이 아프니까. 내가 지금 많이 아프니까. 지금은 돌아간다. 나중에 보자. 씨. 빨리 돌아가. 어우, 발걸음도 빨라졌어. 일단 수확은 있었다. 결정된 유황이랑을 이쪽에서 구할 수 있다는 걸 알았어. 너무 뜨거워버렸잖아. 발바닥 완전 탔잖아. 거의 지지고 볶았잖아. 뭐야 이거? 어? 뭐지? 나 집 가고 있었는데? 뭐라? 나 집 가고 있었는데 집이 아니었나? 에? Ancient skeleton 아닌가? 외계 센서. 뭐지? 나 분명 집 가고 있었던 걸로 기억했는데? 우리 집이 아니잖아? 이건 뭐지? 뭐 이상한 거 붙어있는데? 스캔 안 되네. 어? 저기는? 외계지역, 외계지역. 어디였지? 여긴가? 여기 혹시 워프 있나, 워프? 뭐야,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니잖아! 아, 잠깐만, 나 석판 안 갖고 왔는데?
제발 석판. 주황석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아버렸어. 여기에 주황석판. 여기, 여기 어떻게 표시하고 싶은데. <laughs> 아, 표시하고 싶은데. 표시할 게 없어. 아, 잠깐만. 아, 표시할 거 없나? 아, 안 되겠다. 다시 찾아온다. 좀만 기다려라. 내가 다시 찾아올게. 여기가 내가 처음 있었던 곳인 것 같은데? 어? 아니구나. 나 얼마나 온 거지? <laughs> 나 엄청 깊게 왔네. 얼마나 깊게 온 거야? 아, 그래도 위치 알았다. 이것도 왠지 스캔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네. 찾았다, 찾았다. 어?
어우, 너무 멀어. 천리길이야, 거의. 천리행군인가? 아이고. 납? 납? 납 아직 많은데? 납에 티타늄에, 여기 거의. 덤벼라 트레이서! 아! 차! 아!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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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죽겠다, 진짜 죽겠다. 빨리, 빨리, 빨리.
Welcome aboard, Captain.
아. 티타늄 3개랑 리튬 하나랑 다이아몬드 4개. 티타늄 3개, 리튬 하나, 다이아몬드 4개. 아니, 왜 여기서 안 되냐고. 비상탈출! 많다, 많다, 많다. 아, 뜨거! 뭐야. <laughs> 문풀인 줄 알았네.
Welcome aboard, Captain.
일단 멜론 하나 뜯어먹고. 아, 구급약이 필요할 것 같다. 근데 너무 비싸고. 섬유그물은 뭐야? 처음 듣는데. <laughs> 저게 뭐야? 아, 여기 있다. 미역 2개? 아, 미역 2개면 뭐 충분히 하지. 미역 2개랑 컴퓨터.
컴퓨터치. 표본 2개, 금, 구리선 하나? 어? 표본 2개, 금, 구리선 하나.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좋아. 너무 좋잖아. 이거 하고, 미역 2개 뜯으러 가자. 내가 이럴 줄 알고 미역을 키워놓고 있었지. 섬유그물에 은광석 하나. 은광석 하나. 아, 다행이다. 은광석 없는 줄 알았는데. 나가기 전에 구급상자 하나쯤은 괜찮잖아? 아직 안 만들어졌어. 아, 당연하다면 당연하던 건가? 난 주황석판 가지러 왔었는데, 일단은 티타늄 3개랑 뭐였지? 다이아몬드. 아, 다이아몬드 가지러 왔지? 다이아 2개. 어? 다이아 하나만. 다이아 하나만. 다이아 하나만. 하나만! 아, 좋아. 좋아요. 추천꼭! 넣고. 뭐지? 뭐 하나 없어졌는데? 아, 니켈 광석. 아이고. 아닌가? 아닌가? 뭐였지? 잠깐, 뭐였지? 훅. 리튬, 리튬. 리튬 2개. 잠깐만, 리튬? 지금 내 수중엔 리튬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안 되겠다. 오랜만에 돌아가 볼까? 내 사이클롭스호에. 흡. 아우, 경량 산소 통하길 잘했네. 빨라, 빨라. 헤엄쳐, 헤엄쳐. 흡, 흡, 흡.
Welcome aboard, Captain. All systems online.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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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지?
이거 좀 더 가져가자. 은도 가져가고, 다이아도 가져가고, 이온 큐브? 혹시 모르니까 가져가고. 오케이, 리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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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튬. 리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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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튬. 이온 큐브 굳이 안 가져가도 될 것 같다. 가자, 가자. 훅! 헤엄쳐, 헤엄쳐. 반대잖아. 호타타타타타타타타타. 오케이, 장갑 보강. 일단 장갑만 보강해. 빠밤. 출동! 비상탈출! 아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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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뜨. 난 거기 기다리고 있어봐. 난 비우고 좀 갈게. 속에 많이 꽉 차가지고. 와, 꽉 차버렸네. 하나 더 만들어야겠다. 여기 너무 꿀파밍인 곳이잖아. 아이템이 줄어들지가 않아. 잠깐만. 구급상자 혹시? 혹여나 구급상자가 다 되지 않았을, 아, 피가 없는 게 조금 흠인데?